영하 28도. 함경북도 깊은 산속이었습니다. 6명이 함께 들어갔습니다. 나만 살아나왔습니다. 동료들의 인식표가 주머니에서 딸그락거렸습니다. 최일병, 한상병, 강병장, 이상사, 박중희. 전부 차가운 금속 조각이 됐습니다. 왜 나만 살았는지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그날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잠깐만요. 처음 오신 분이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어느 지역에서 보고 계신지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꼭 읽어볼게요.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김성호입니다. 올해 32이에요. 7년 전 나는 북한 인민군 특수부대 소속이었습니다. 산악침투조였어요. 함경북도 무산 근처 부대였습니다. 우리 조는 6명이었어요. 박중희 조장님, 이상사 부조장님, 강병장, 한상병, 최일병, 그리고 나. 2018년 겨울 첫 훈련은 지옥이었습니다. 영하 20도 산속에서 3일을 버텨야 했어요. 텐트도 없이 눈을 파서 움막을 만들었습니다. 첫날 밤 한상병이 자기 담요 반을 나눠줬습니다. 우리 조는 가족이라고 했어요. 서로 살려야 한다고요. 그때부터 한상병을 형님이라 불렀습니다. 훈련 3일째 내가 발목을 삐었을 때도 한상병이 치료해줬습니다. 사람 살리는 게 좋아서 의무병이 됐다고 했어요. 최일병은 막내였습니다. 21살. 밝은 성격이었어요. 한국 가면 치킨 먹고 싶다고 했습니다. 우린 못 간다고 하니까 그래도 상상을 할 수 있다며 웃었어요. 강병장은 과묵했습니다. 말이 없었지만 일은 제일 잘했어요. 폭파 전문가였습니다. 내가 실수하면 말없이 고쳐줬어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게 강병장 방식이었어요. 이상사는 부조장이었습니다. 냉철했어요. 감정 표현을 안 했습니다. 전술만 생각했죠. 근데 우리를 아꼈습니다. 표현을 안 했을 뿐이에요. 박중희는 조장이었습니다. 35살. 카리스마가 있었어요. 우리 조는 최강이라고 했습니다. 서로 믿어야 한다고요. 전우를 못 믿으면 죽는다고 했어요. 엄격했지만 공정했습니다. 2019년 여름 대대훈련에서 우리 조가 1등했습니다. 박중희가 처음으로 웃었어요. 자랑스럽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 술을 마셨습니다. 최일병이 취해서 물었어요. 우리 언제까지 군대 해야 하냐고요. 10년이라니 너무 늦은 거 아니냐고 했습니다. 박중희가 한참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자기도 가끔 생각한다고요. 이게 맞나 싶다고요. 근데 어쩔 수 없다고 했어요. 우린 북한 사람이니까요. 그날 밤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가을 박중희가 나를 불렀습니다. 낡은 나침반을 건넸어요. 자기가 일병 때 쓰던 거라고 했습니다. 산에서 길 잃으면 이걸 믿으라고요. 근데 조건이 있다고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남아야 한다고요. 이상한 말이었습니다. 지금은 압니다. 그게 마지막 선물이었다는 걸요. 12월 명령이 내려왔습니다. 국경 근처 산악 정찰. 일주일 일정이었어요. 출발 전날 밤 박중희가 말했습니다. 이번엔 실전이라고요. 서로 믿고 따라오라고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6시 6명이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때는 몰랐어요. 다시는 함께 돌아오지 못할 거라는 걸요. 첫날은 순조로웠습니다. 15km 이동, 야영지 설치. 최일병이 통신했어요. 부대에서 계속 진행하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날 밤 별이 많았습니다. 최일병이 옆에 와서 별을 봤어요. 한국 가면 밤하늘 사진 찍고 싶다고 했습니다. 순수한 웃음이었어요. 그게 마지막이 될 줄 몰랐습니다. 1차 오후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박중희가 속도를 높이라고 했어요. 근데 눈이 점점 강해졌습니다. 오후 4시 눈보라가 됐어요. 앞이 안 보였습니다. 한상병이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6명이 동굴로 들어갔어요. 좁았지만 바람은 막아줬습니다. 눈보라가 계속됐어요. 3시간 동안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일병이 통신을 시도했지만 잡음뿐이었어요. 통신이 두절됐습니다. 이상사가 지도를 펼쳤습니다. 현재 위치를 모르겠다고 했어요. 길을 잃었습니다. 심장이 철렁했어요. 밤이 됐습니다. 영하 25도. 식량 6개가 남았어요. 박중희가 하루에 한 개씩만 먹자고 했습니다. 배고팠지만 참았어요. 3일차 아침 눈보라가 멈췄습니다. 세상이 하얬어요. 눈이 1m 넘게 쌓였습니다. 길이 없었어요. 눈을 헤치며 걸었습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눈에 빠졌어요. 오전 내내 5km도 못 갔습니다. 오후에 다시 출발했습니다. 3시간을 걸었어요. 그때 소리가 들렸습니다. 우르르릉. 눈사태였어요. 박중희가 소리쳤습니다. 미친 듯이 달렸어요. 최일병이 넘어졌고 한상병이 일으켜줬습니다. 근데 강병장이 안 보였습니다. 눈사태가 지나가고 뒤를 봤어요. 강병장이 눈에 묻혔습니다. 눈을 팠습니다. 미친 듯이요. 10분을 팠어요. 강병장을 찾았습니다. 얼굴이 파래졌어요. 한상병이 맥박을 확인했습니다. 없었어요. 죽었다고 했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다들 울었어요. 강병장이 죽었습니다. 눈을 파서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경례했어요. 수고했다고 했습니다. 인식표를 받았습니다. 주머니에 넣었어요. 차가웠습니다. 4일차 아침 식량이 2개만 남았습니다. 5명인데 박중희가 오늘은 굶자고 했어요. 배가 고팠습니다. 눈을 헤치며 걸었는데 최일병이 힘들어했어요. 배고프다고 울었습니다. 한상병이 안아주며 살아남는다고 했습니다. 오후 3시쯤 최일병이 쓰러졌습니다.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했어요. 한상병이 확인했습니다. 동상이라고 했어요. 여기선 치료가 어렵다고요. 최일병을 부축했습니다. 한상병이랑 나랑요. 천천히 이동했는데 속도가 너무 느렸어요. 저녁 6시 해가 졌습니다. 5km도 못 갔어요. 그날 밤 박중희와 이상사가 밖에서 말다툼했습니다. 들렸어요. 이상사가 최일병 때문에 속도가 너무 느리다고 했습니다.
두고 가야 한다고요. 5명이 죽는 것보다 4명이 사는 게 낫다고요. 박중희가 소리쳤습니다. 미쳤냐고요. 우리 조는 전원 귀환한다고 한 명도 안 버린다고 했습니다. 5일차 아침 영하 28도였어요. 마지막 식량 2개를 5분의 1씩 나눠 먹었습니다. 너무 적었어요. 최일병 상태가 악화됐습니다. 열이 났어요. 한상병이 감염됐다고 약이 필요한데 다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최일병을 교대로 업었습니다. 하루 종일 5km밖에 못 갔어요. 저녁에 쉬었습니다. 최일병이 말했습니다. 조장님, 저 두고 가세요. 박중희가 무슨 소리냐고 했어요. 자기가 짐이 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박중희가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린 함께 돌아간다고요. 그날 밤 박중희가 말했습니다. 자기가 만약 못 버티면 살아남으라고요. 나침반을 꺼냈어요. 남쪽으로 계속 가면 이틀이면 마을 나온다고 했습니다. 살아남겠다고 약속하라고 했어요. 약속했습니다. 6일차 아침 한상병이 쓰러졌습니다. 배고파서 힘이 안 난다고 했어요. 이제 3명이 2명을 돌봐야 했습니다. 오전 내내 2km도 못 갔어요. 점심때 이상사가 말했습니다. 조장님, 결단 내려야 한다고요. 이대로는 전멸한다고요. 박중희가 소리쳤습니다. 알아, 근데 못하겠다고요. 어떻게 전우를 버리냐고요. 그때 최일병이 말했습니다. 자기가 결정했다고요. 여기 남을 거라고요. 박중희가 무슨 소리냐고 했습니다. 최일병이 형들 짐되기 싫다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습니다. 최일병이 울었습니다. 자기는 살고 싶은데 이렇게는 못 살겠다고요. 형들은 가라고 했습니다. 다들 울었습니다. 박중희가 무릎 꿇었어요. 미안하다고 했습니다. 최일병이 아니라고 했어요. 조장님은 최선 다했다고요. 최일병이 웃었습니다. 마지막 웃음이었어요. 형들 한국 가면 치킨 먹으라고 했습니다. 자기 대신이라고요. 인식표를 줬습니다. 성호 형, 이거 가져가라고 했어요. 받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요. 최일병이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살아요 형. 4명이 떠났습니다. 최일병을 두고요. 100m쯤 갔을 때 뒤돌아봤습니다. 최일병이 손 흔들고 있었어요. 웃으면서요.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7일차 아침 한상병이 죽었습니다. 자는 사이에요. 박중희가 흔들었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맥박이 없었어요. 죽었습니다. 한상병이 죽었습니다. 굶어서요. 추워서요. 우리를 살리려고 자기 식량 나눠준 사람. 이제 차가운 시체가 됐습니다. 인식표를 가져왔어요. 강병장, 최일병, 한상병. 3개요. 한상병을 묻었습니다. 경례했어요. 이제 3명만 남았습니다. 박중희 이상사나. 식량은 없었어요. 박중희가 말했습니다. 남쪽으로 간다고요. 부대는 포기한다고요.
탈북이었습니다. 잡히면 총살이었어요. 근데 여기 남으면 죽었습니다. 이상사가 간다고 했습니다. 나도 가겠다고 했어요. 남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하루 종일 걸었습니다. 8일차 아침 박중희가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눈을 떴지만 힘이 없었어요. 못 걷겠다고 했습니다. 너희 둘이 가라고 했어요. 안 된다고 했습니다. 명령이라고 했어요. 박중희가 내 손을 잡았습니다. 김일병 살아남으라고 했어요. 강병장, 최일병, 한상병 목까지 살라고요. 자유롭게 살라고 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같이 가자고 했어요. 못 간다고 했습니다. 이미 끝이라고요. 박중희가 웃었습니다. 마지막 웃음이었어요. 우리 조 최강이었다고 했습니다. 자랑스러웠다고요. 박중희가 눈을 감았습니다. 흔들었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박중희가 죽었습니다. 인식표를 가져왔어요. 4개가 됐습니다. 박중희를 묻었습니다. 마지막 경례를 했어요. 이제 2명만 남았습니다. 이상사와 나. 남쪽으로 걸었어요. 3시간쯤 걸었을 때 연기가 보였습니다. 마을이었습니다. 중국이었어요. 한 집의 문을 두드렸어요. 노인이 나왔습니다. 탈북자냐고 물었어요. 그렇다고 했습니다. 빨리 들어오라고 했어요. 노인이 밥을 줬습니다. 8일 만에 따뜻한 밥이었어요. 미친 듯이 먹었습니다. 노인이 말했습니다. 남쪽으로 계속 가라고 한국 가려면 태국까지 가야 한다고요. 돈을 줬습니다. 조심해서 가라고 했어요. 이틀을 쉬었습니다. 힘을 회복했어요. 셋째 날 밤 출발했습니다. 브로커를 찾았어요. 태국까지 데려다 달라고 했습니다. 트럭에 탔어요. 2주를 달렸습니다. 태국에 도착했어요. 한국 대사관을 찾았습니다. 문을 두드렸어요. 탈북자라고 했습니다. 들어오라고 했어요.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안전한 곳이었어요. 무릎이 풀렸습니다. 주저앉았어요. 살았습니다. 이상사와 나 둘만요. 한 달 후 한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이상사가 말했습니다. 우리 살았다고요. 근데 왜 기쁘지가 않냐고요. 알았습니다. 우리만 살았으니까요. 6시간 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걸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감격스러웠어요. 근데 눈물이 났습니다. 미안해서요. 하나원에서 3개월 교육을 받았습니다. 이상사와 같은 방이었어요. 어느 날 밤 이상사가 물었습니다. 우리 잘한 거 맞냐고요. 가끔 생각한다고 했어요. 우리도 그냥 죽을 걸 그랬나 싶다고요. 우린 살라고 하셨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사가 그래도 미안하다고 했어요. 다들한테. 이상사가 울었습니다. 처음 보는 모습이었어요. 나도 울었습니다. 둘이서 한참을 울었어요. 교육이 끝났습니다. 정착금을 받았어요. 집을 구했습니다. 혼자가 됐어요. 매일 밤 악몽을 꿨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공장에서 일했어요.
퇴근하면 술을 마셨습니다. 잠들 때까지요. 어느 날 이상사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힘들다고 했어요. 매일 꿈꾼다고요. 한참 침묵이 흘렀어요. 이상사가 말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될 것 같다고요. 조장님이 우리를 살리신 이유가 있을 거라고요. 우리 제대로 살자고 했습니다. 다음날 술을 끊었습니다. 공부를 시작했어요. 검정고시를 봤습니다. 합격했어요. 대학에 지원했습니다. 붙었어요. 사회복지학과였습니다. 사람을 돕고 싶었어요. 한상병처럼요. 4년을 공부했습니다. 졸업했어요. 탈북자 지원센터에 취직했습니다. 매일 탈북자들을 도왔어요. 어느 날 젊은 탈북자가 왔습니다. 21살이었어요. 최일병 나이였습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했어요. 천천히 하면 된다고 했습니다. 집을 구해줬습니다. 일자리도 찾아줬어요. 3개월 후 그 청년이 찾아왔습니다. 덕분에 정착했다고 했어요. 왜 일하냐고 물었습니다. 빚이 있어서라고 했습니다. 갚아야 할 빚이요. 5년이 지났습니다. 이상사를 만났어요. 결혼했다고 아이도 생겼다고 했습니다. 나는 탈북자 돕는 일 한다고 했어요. 잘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조장님이 좋아하실 거라고요. 우리 잘 살고 있는 거 맞냐고 물었습니다. 이상사가 그렇다고 했습니다. 조장님, 강병장, 한상병, 최일병 다들 기뻐하실 거라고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인식표를 꺼냈어요. 조장님, 강병장, 한상병, 최일병. 전 잘 살고 있어요. 자유롭게요. 행복하게요. 여러분 몫까지요. 눈물이 났습니다. 근데 슬픈 게 아니었어요. 감사해서요. 10년이 지났습니다. 센터장이 됐어요. 수백 명을 도왔습니다. 어느 겨울날 눈이 내렸습니다. 산에 올라갔습니다. 정상에 섰어요. 인식표를 꺼냈습니다. 조장님, 전 약속 지켰어요. 살아남았어요. 강병장 형님은 믿음직했어요. 한상병 형님은 사람을 살리는 걸 좋아했죠. 전 그걸 배웠어요. 최일병 영수야. 치킨 많이 먹었어. 내 몫까지. 웃었어요. 울면서요. 전 잘 살고 있어요. 여러분이 살려주신 덕분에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눈이 계속 내렸습니다. 차가웠지만 아름다웠어요. 그날 밤 꿈을 꿨습니다. 5명이 나왔어요. 넓은 들판이었습니다. 다들 웃고 있었어요. 조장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잘 지냈냐고 물었어요. 고생했다고 했습니다. 강병장이 고개 끄덕였습니다. 한상병이 웃었어요. 최일병이 치킨 먹었냐고 물었어요. 네, 생각하면서 먹었다고 했습니다.
이상사가 우리 잘 살았다고 했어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박중희가 말했습니다. 김일병, 이제 됐어. 그만 미안해해도 돼. 넌 잘했어. 우리 몫까지 살아줘서 고마워. 이제 행복하게 살아. 그게 우리 바람이야. 5명이 손을 흔들었습니다. 점점 멀어졌어요. 빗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평화로웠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눈이 그쳤어요. 햇살이 비쳤습니다. 오늘도 센터에 출근합니다. 새로운 탈북자 가족이 왔어요. 부부와 아이였습니다. 상담을 시작했습니다. 아이가 물었어요. 여기가 한국이냐고요? 그렇다고 했습니다. 여기선 자유롭냐고 물었어요. 자유롭다고 했습니다. 아이가 웃었습니다. 좋다고 자유라고 했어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래요. 자유입니다. 강병장, 최일병, 한상병, 박중희가 지켜준 자유. 이상사와 내가 살아낸 자유. 이제 이 아이가 누릴 자유. 퇴근길에 산에 들렀습니다. 정상에 올라갔어요. 주머니에서 인식표를 만졌습니다. 항상 가지고 다녀요. 조장님, 강병장, 한상병, 최일병. 오늘도 좋은 하루였어요. 오늘도 누군가를 도왔어요. 오늘도 자유롭게 살았어요. 여러분 덕분이에요. 해가 졌습니다. 노을이 아름다웠어요. 내일도 잘 살게요. 약속할게요. 산을 내려왔습니다. 집으로 향했어요. 길을 걷는데 자유로웠습니다. 이 길을 걷는 것, 이 공기를 마시는 것, 이 하늘을 보는 것, 전부 자유였어요. 그들이 지켜준 자유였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불을 켰습니다. 인식표를 꺼내서 책상에 놓았어요. 잘 자요, 여러분. 사랑해요. 그리고 고맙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평화로웠어요. 악몽은 이제 안 꿔요. 좋은 꿈만 꿉니다. 5명이 웃고 있는 꿈이요.